국내 주요 대기업들이 내년 투자 전략을 사실상 멈춰 세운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세계 곳곳에서 관세 장벽이 높아지고 공급망 충격이 반복되는 가운데 환율 급등과 규제 부담까지 겹치면서 기업들이 보수 경영으로 돌아섰다는 분석입니다. 한국경제인협회가 매출 상위 기업을 대상으로 진행한 최신 조사에 따르면 응답 기업의 절반 이상이 내년 투자 계획을 아직 확정하지 못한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조사에 참여한 기업 가운데 투자 계획을 마련하지 못했다고 답한 비율은 43%가 넘었고 계획 자체에 무리가 없다고 밝힌 기업도 15%를 넘었습니다. 대기업조차 조직 개편 시기와 인사이동이 마무리되지 않아 투자 결정을 미루고 있다는 점이 확인됐고 급변하는 글로벌 리스크를 점검해야 한다는 목소리도 커졌습니다. 투자 계획을 세운 기업들 역시 몸을 사리기는 마찬가지입니다. 내년 투자 규모가 올해와 비슷하거나 줄어들 것이라는 응답은 10곳 중 9곳에 달했습니다. 경기 둔화 전망과 고환율, 원자재 가격 급등, 인건비 부담까지 겹치면서 공격적인 투자 전략을 포기하고 현금 보유를 강화하는 흐름이 뚜렷해지고 있습니다. 특히 글로벌 공급망 재편 경쟁이 격화되면서 국내 기업의 투자 불확실성이 더욱 커지는 모습입니다. 미국과 유럽은 자국 중심 산업 육성 정책을 잇따라 펼치고 있고 중국은 내수 중심 전략으로 사업 판도를 바꾸고 있습니다. 이러한 환경 변화를 고려할 때 국내 기업들은 투자 타이밍을 섣불리 잡기 어렵다는 입장입니다.